그 동대문 쪽에서 물건 들어온 거 지금 요 1톤으로 아까 한 차 내렸고요. 1톤 2대하고, 1톤 2대를 이쪽에 내렸고요. 지금 한 대가 더 오고, 지금 여기 사무실, 아니, 창고, 지하 창고를 좀 대대적으로 좀 한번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쪽도 지금 길이 너무 없어요. 길을 만들어내야 되는데, 예, 이제 요 한 차에 조금 실려가지고 왔습니다. 요거까지 하차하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재고맨입니다. 예, 중곡동 쪽에 그 쇼핑몰 하시다가 뭐 한 200여 장 가지고 계신 게 있다고 하셔서, 오늘 원래 일정이 이제 강남 쪽에 그 래시가드를 매입하러 가는 <clears throat> 일정이 잡혀 있었어요. 그러니까 뭐 가기 전에 잠깐 들려서 그거 픽업하고 그 다음에 미팅 자리로 이동할게요. 예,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 올라가가지고 물건 확인하고 빨리 픽업해가지고 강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예, 물건은 이렇게 두 대봉입니다. 예, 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. 예, 이제 제품은 상차 끝냈고요. 저는 이제 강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다음에 장사해 보시려고 집으로 뭐 물건들을 가지고 오셨다가 정리를 희망하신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, 여기도 지금 4층 집인데 이제 집에다가 뭐 수량은 많지는 않았지만 상황이 쉽지 않으니까. 예, 재고맨입니다. 이제 여기 강남 쪽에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. 전에 한번 재고를 정리하셨던 업체인데 요번에 또 남은 거 정리하신다고 하셔서 아동용 래시가드를 제작해서 판매하시는 업체인데 수량이 뭐 한 1500장 정도 된다고 하니까 많진 않아요. 그래서 혼자 왔어요. 목적지에 도착했고요. 예, 물건이 3층인가 있으니까 가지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쪽은 확인했고요. 물건은 5층인데 이렇게 있습니다. 직원분들 계시다고 하니까 직원분들한테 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예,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재고맨입니다. 예, 지금 5층에서 내려가지고 아동용 래시가드에서 플러스 이게 이제 추리닝 바지인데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이따가 5시에 또 미팅이 있어가지고 용산 쪽에서 촬영을 하기가 좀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예, 재고맨이었습니다.